오늘은 게임 소리 딱 들으면서 한번 해보자. 손님이 맡겨주신, 시청자가 맡겨주신 대리 실타래 30만원치.
물건에서 냄새가 뭐.
아, 개꿀재미겠다. 기대된다. 요거잖아요. 딱 10개네. 8, 9, 10. 와, 나 이건 처음 해보는데. 제가 진짜 실타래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저는 딱히 실타래를 쓸 일이 없어서, 이걸 할 필요가 없어서 안 했는데 좀 재밌겠네요. <laughs> 아이씨. 와우. 요거 좀 집어넣을게요. 진짜 덜린이 분이시거든요. 진짜 제가 잘 뽑아드려야 되는데, 아, 걱정이 되네요. 이렇게 해서 그냥 까는 거구나. <clears throat> 아, 천천히 깔끔하게 제가 무조건 제대로 된 우리 원탁이를 <laughs> 꼭 뽑아서 기분 좋게 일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아, 요거 딱 뽑아드려야지. 아, 근데 기검사급 A타입이 왜 제일 이쁜 것 같지? 다른 건 별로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? <laughs> 저도 원탁이 없어요. <laughs> 원탁을 써본 적이 없어. 아, 여기서 딱 갑시다. 아, D를 많이 선호해요? 그래요? 검은색? 근데 너무 암흑적인데? <laughs> 오케이. 무기 이쁘다. 왜 이렇게 색깔이 이쁘냐? 일단 딱 100번 깔 수 있는 거잖아. 100번 안에 뭐 안 뜨겠냐. 깔끔하게. 오늘 이렇게 게임 소리도 들어가면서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는데
일리아는 뭐하고 있을까?
멍멍이 웃는 거 봐. 개 귀엽다. <laughs> 안 뜨면 너무 폭망? 홍보도 해주면서 던파. <laughs> 갑니다. 아, 뭐야. 이딴 거 말고. <laughs> 아, 이게 뭔데. 아, 이게 뭐냐고. <laughs> 아이씨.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, 제국의 용사. 7개 만에 하나 뜬 거면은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하나. 아, 아니야. 더 떠야 돼. 무조건 먹어드려야 돼. 원탁. 일단 원탁이 제일 중요하지. 다른 거는 필요가 없어. 무조건 원탁이다. 뭐야, 사랑합니다 고객님. <laughs> 저거 뭐야, 친구. 잠깐만. 아하, 오케이. 오케이. 이 친구 끼고 간다. 뭔가 더 좋은 거 주시겠지. <coughs> 아, 원탁이 필요해, 원탁이. 원탁. 아, 진짜, 이런 거 말고. 원탁. 이거 뭔가 좀 이쁜데? <laughs> 원탁 주세요. 아, 괜찮아. 아직 여유 있어. 아직 절반도 안 깠어. 절반도 안 깠어. <laughs> 취향이 좀이라뇨. 아이고, 망토가 이쁠 수도 있지. 단발머리 남법사였네. <laughs> 패스. 아, 야생의 힘. 이거 무슨 아바타냐? 이건 좀 비싼 건가?
여기도
진짜 왠지 졸라 하나도 안 비쌀 것 같은 느낌인데? 제국이 더 비쌀 것 같아. 아, 이게 좀 비싼 거네, 그나마. 아, 기린 그거예요? 룩다라는 용? 아, 근데 원탁이 안 뜨는데? 아, 잠깐만요.
억지로 웃으면서까지 다가올 필요는 없어요.
너무 안 뜨네. 좀 신나는 노래 하나만 틀까요? <laughs> 아이씨, 이렇게 안 뜨면 안 되는데. 까자! 게임 소리 꺼, 씨.
제발. 여우 목도리 이쁘다. 이거 좀 비싸겠다. 저런 걸 룩 따라하는 사람들 많지. 아, 근데 지금, 이런 거 뜨면 안 되는데. 원탁이 필요한데. 제발, 원탁 주세요. 제발, 뽑아드린다고 했다고. <laughs> 아씨, 이런 거 말고, 원탁. 조금 빠르게 갈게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천천히 갈까? <laughs> 너무 안 뜨는데요? 원래 이런 거예요? 아, 이게 정상이라고?
마법을 시작해볼까?
아, 제발. 저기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. 원탁. 아, 이게 뜨긴 뜨는 거야? <laughs> 원탁을 원해요, 저는. 원탁 주세요. 제발. 원탁. 하나만. 레이드 할 때 돌려야 잘 뜬다고요? 아, 오늘 레이드 날이 아니어서 돌릴 수가 없는데? <clears throat> 그 심은 육체가 강화는 잘 안 되는 곳인데 또 이런 건 잘 뜰 수도 있어. 사람 많은 데서 또 까줘야지 또. <laughs> 예, 강화는 옆에서 운을 좀 뺏어서. <laughs>
언니, 오빠! 좋은 물건이 들어왔어요.
제발. 이건 뭔데? 아, 근데 레압 쪽도, 레압이라도 떠줘야 되는데 레압조차 안 뜨면은, 레압조차 안 뜨는 건 좀 너무했지. 아무리 못해도 레압 두 개라도 먹을 줄 알았어요, 저는. 10강 되게 깔끔하게 가셨다. 와, 진짜 안 뜬다. 아, 이런 거 말고 레압 달라고, 레압이라도 달라고! 개새끼야. 뽀송뽀송 목도리 같은 거 말고, 아씨. 적어도 레압은 달라고.
등장들이래. <clears throat> 팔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. 저 일단 저거 뜨는 게 의미가 없어. 이분 그 와중에 12강 뜨셨어. 아, 제발. 12개. 제발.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제발. 아니, 샌들. 아이씨, 개망했다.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, 이건 뭔데. 왜 뭔가 뭐 있어 보이게 나오냐. <laughs> 캐스트 안 깨셨. 아, 레압이라도 줘요. 제발, 제발. 너무 망하잖아, 이러면. 내가 뭐가 돼. 제발. 아이씨, 그 순간 쫄았네, 이씨. <laughs> 아, 안 돼. 아, 2개. 제발. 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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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. 뭐야. 아, 이런 거 볼 때 아니에요. 지금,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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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씨. 개망했다. 아, 진짜 극혐이다. 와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와, 이거밖에 안 뜬다고? <laughs> 아, 진짜. 와, 진짜 개극혐이다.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, 진짜로? 아, 네. 레아 쫓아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는데? 아, 이런 거 팔리긴 하냐?
여우 목도리. 아, 진짜 살짝 소름 돋을라 해. 비싼 게 하나도 없어. 하나도 안 비싸 보여. <laughs> 진짜 내가 개새끼가 돼버렸어. 아니, 원탁이 안 뜰 줄 몰랐지. 아니, 원탁이 안 떠도 레아브 뜰 줄 알았지, 적어도. 아, 씨. 내가 다 150만원짜리들인 거잖아. 맡겨주셨는데 제가 개 똥손이네요. 개망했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튀어. <laughs> 튀어.